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황해남의 Coffee Break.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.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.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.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. 기독교를 말씀의 종교라고 합니다. 그렇습니다. 기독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여 말씀으로 마치는 종교인 것입니다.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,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리스도인의 거듭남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어진 일입니다. 모든 것은 사라질 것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할 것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곧 복음입니다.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그의 사랑, 십자가와 부활의 말씀입니다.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이며 설교 또한 그것이어야 합니다. 성도는 이 말씀을 듣고 구원을 얻었으며 또한 이 말씀을 통하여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. 결국 신앙의 삶이란, 그리스도인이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인 것입니다. 말씀을 듣는 것에 당신의 신앙을 집중하십시오. 그 사람이 계속 영적 성장을 얻게 될 것입니다. 아멘.